좋습니다. 자, 이렇게 보안에 대한 중요성을 전국적으로 일깨운 사건이 있었어요. 많은 분들이 기억하실 겁니다. 2년 전이죠. 월패드 해킹 사건.
아.
뭐 아파트에 사시는 모든 국민들이 경악했던 사건이었습니다.
맞아. 네, 맞아.
맞습니다. 당시 이 해커가 2021년 8월부터 12월까지 약 4개월 동안 전국에 있는 638개 아파트의 월패드를 해킹을 했었어요. 네.
야.
근데 이 월패드가 우리가 집에서 그냥 막 훌러덩훌덩 벗고 다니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맞아요.
그게 다 찍힌 거예요.
응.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또 사태의 심각성이 커졌습니까?
오.
난리 났었지.
경악했었어요. 그 당시에 난리 났었죠. 그런데 이제 이 해커가요, 보안 전문가예요. 네, 보안 전문가가 아파트 중앙 서버로 침입을 한 다음에 개별 가구에 악성 앱을 설치를 한 거죠.
그래요?
월패드 앱.
응, 응.
그래서 각 월패드를 통해서 모든 촬영물을, 불법 촬영물을 수집을 한 거예요.
거실이고 뭐고 다 그냥 듣기만 해도 그냥 소름인 게 집에 있을 때 장모님 있지만 어느 날 이제 샤워하다 보면 수건이 없을 때는
어, 응.
막 뛰어가죠.
막 중요 부분만 가리고 뛰어다녔을 텐데 그런 영상도 돌아다녔을 거 아니에요.
응.
그렇죠, 그렇죠.
어우, 진짜 상상만 해도 아.
예.
그건 지웠을 것 같아요. 좀 꼴보기 싫어가지고. 해킹 전문가가 이게 뭐야! 이러면서.
네.
그런데 이게 더 심각한 건 뭐냐면은 이런 것들 해킹을 해가지고 협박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아, 맞네.
예.
2차 피해.
2차 피해까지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아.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경각심을 갖고 보안에 더 집중해야 되는 이유가 또 이러한 이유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네트워크 보안 문제 우리 사회의 중요한 과제로 떠오르고 있는 만큼 자, 이론 강자이자 실전 강자 홍주원 소장, 정보 보안 관련 종목에서 수익을 얼마나 냈을까요? 실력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름하여 홍주 원픽. 아,
오?
어,
이거
뭐야 이게?
이야, 뭐야 이거.
상당히 좀 길게 보다가 결국엔 와, 마지막에 급등했네요.
갑자기? 응. 빵 쳤네요, 한번.
이 기업 같은 경우는 매수 공략 일자가 2020년 7월 7일이에요. 매수 금액은 4,980원. 그리고 매도 일자는 2020년 9월 18일. 매도 금액은 7,060원으로 대략적으로 한 41% 정도의 수익률을 달성한 기업입니다. 네.
와, 야, 이.
떨어질 때 매수를 했는데 올라가다가 다시 더 떨어졌네요.
네.
그러니까 그것도
근데 그걸 참아내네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일희일비 얘기하잖아요.
네.
주가는 원래 올랐다 떨어졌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사자마자 내가 산 주가보다 안 떨어지고 계속 오를 거라는 거는 꿈에서나 나올 법한 얘기라는 거예요.
꿈이다, 꿈.
어.
상상력이 너무 풍부하고 너무 욕심이 많다. 어떻게 사자마자 오릅니까? 떨어지는 구간도 있고 올라가는 구간도 있고 왔다 갔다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주가의 등락률에 신경 쓰기보다는 내가 보유하고 있는 매수 평단이 지금 내가 불안해할 만한 평단인가, 그리고 이게 조금 떨어지더라도 이 종목이 내가 끌고 갈 수 있는 믿음이 있는 종목인가?
음.
이런 것들이 바탕이 되면은 떨어져도 신경 쓰지 말고 계속 보유를 해야 돼요. 네.
야,
그리고 제가 이제 공략을 한 종목들의 특징을 보시면요. 저는 절대 올라가는 종목을 따라 들어가지 않아요.
그러네.
다 떨어지는 종목에 집중을 하고 있어요. 주식은 싸게 사야 된다. 그게 유리하게 사는 건데 싸게 살려면 올라가는 종목보다는 떨어지는 종목들에 집중을 하시는 게 좋고,
아니 그러면 이거는 믿음은 어떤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이 당시에 보안주의 강세가 있었어요. 보안주 테마가 같이 상승을 하고 있을 때 이 기업이 생체 인증과 QR코드 인증 기술이 갖고 있는 상황인데 그 기술이 부각이 되면서 급등이 나왔었던 사례입니다.
아,
아 그러면
네.
음.
그때 모든 그 보안주, 정보 보안주들은 다 오른 겁니다.
그렇진 않고요. 이제 전반적으로 오르지만 어떤 종목은 적게 오르고 어떤 종목은 많이 오르고 또 어떤 종목은 안 오르기도 해요.
아.
네. 하지만 이제 그 중에서도 점유율이라든가 경쟁력이라든가 조금 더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는 기업들을 찾아내는 게 1순위고, 그런 기업들을 찾아냈으면은 이 기업의 주가가 지금 싼가 비싼가를 체크를 해서 포인트를 보는 게 두 번째 문제인 건 거예요. 네.
그런 믿음이 있으셨기 때문에 아까 한 달 정도 됐을 때 왜 초기 매수가보다 더 떨어졌을 때 오히려 그런 땐 더 사서.
맞아요. 아니요, 더 살 필요는 없어요.
죄송합니다. 예.
네.
<laughs> 그때 어떻게
뭐.
물 좀 그만 타세요.
더 사요?
아니
물 좀 그만 타요.
아니 이게
예?
제발.
내 성향이야.
에?
저는 사실은 30% 이상 안 떨어지면은 평균 단가를 안 낮춰요. 그 이상 떨어졌을 때 조금씩 조금씩 평균 단가를 낮춰가는데, 개인 투자자들을 보면요, 3% 5%만 떨어져도 또 사고, 10% 또 사고 계속 사요.
아. 아, 그래서 맞추는데. <laughs> 맞아, 맞아.
그러다 보면은 이게 비중이 처음에 이만큼 샀던 게 이만큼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네.
이게 일반적인 사람들의 모습이죠.
비중 막, 어.
그러면 안 돼요.
네.
제가 하도 물어보면은 아, 이거 1년 보고 한번 해보세요.
그때부터 시간 딱 재죠, 1년.
재면 다행이에요.
그래요?
일주일에 한 번 전화가 와요.
<laughs>
일주일에 한 번 전화가 와가지고.
홍 소장, 지금 2주 됐는데
<laughs>
그러니까 이 분명히
그렇죠.
4% 떨어졌어.
1년이라고.
네.
웬일이야?
그렇게도 안 해.
어떻게?
그렇게도 안 해. 전화해가지고 아니 뭐 별건 아니고 <laughs> 잘 지내지? 아니 또 어떻게 된 거야? <laughs> 이러는데
네.
그러니까.
이거 듣기 싫어서 얘기를 안 해줘요, 그냥.
야, 그러네.
맞아, 맞아.
얘기를 안 해주는 거예요.
저 같아도 피하겠네요.
그 오르고 떨어지는 거에 매일매일 의미 부여하지 마라.
의미 부여하지 마라.
네, 의미 부여하지 마세요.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네.
그렇죠.
네, 네.
파도. 네, 파도 치듯이.
그러니까 우리 홍 소장님은 30% 이상 떨어지지 않으면 추가 매수를 하지 않는다. 이것도 참 특이하네요. <laughs> 저는 그 초반에 13만 원에 샀다가 그 결국 평단을 8만 원까지 낮춘 종목이 있어요.
수시로 타시잖아요. <laughs> 예, 예.
하도 추격으로 사서 처음 산 거보다 뒤에 산 게 훨씬 많아. 결국엔 뿌듯하게.
자, 그러면은 왜 30%까지 떨어졌을 때까지 왜 추가 매수를 안 할까요?
네. 아, 그걸 안 물어봤네?
네.
어, 왜 안 하죠?
왜 안 하죠?
이유가 있겠죠. 제가 항상 왜를 생각하라 그랬잖아요.
네. 네.
맞아.
네.
로스 30%보다 목표 주가가 그 이상 되기 때문에 이 정도 구간은 큰 의미가 없다라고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그럼 이 이상 됐을 때 추가 매수를 통해서 평균 단가를 낮추면 더 극대화시킬 수가 있겠죠. 평균 단가를 줄인다라는 거는 화끈하게 줄여야 돼요.
아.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네.
적어도 평균 단가가 10,000원이면은 이거 지금 추가 매수 들어가면 8,000원까지 낮출 수 있다. 이 정도는 돼야지 매력이 있는 거예요.
아, 그럼 제가 상당히 매력적인 추가 매수를 했네요. 13만 원의 평단을 8만 원으로 낮춘 사람은.
아니 근데 그게 계속 넣는다라는 게 문제인 거예요.
아, 형은.
그러네. 나 여러 차례 했네.
예. 그 비중이 나중에는 많아진다니까.
제가 결국 90%가 됐어요. 제가.
그렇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추가 매수는 함부로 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아니라, 예.
야, 이거 진짜 중요한 얘기입니다.
야, 차라리 그 시간에 다른 종목 공부를 하는 게 낫다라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렇죠. 네.
아, 이거 여기서 내가 많이 배운다니까.
야.
<laughs>
나중에 이제 90% 된 사연 한번 이제 회식 때 한번 말씀드릴게요.
<laughs>
자, 그러면 홍주원 픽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그 후에 또 공략한 종목이 하나 더 있어요. 궁금합니다. 바로 볼까요?
네, 요 종목입니다.
오, 오.
오, 이거 뭐야?
자, 이 기업 같은 경우도 2021년 12월 1일에 매수 공략이 들어갔던 기업이고요. 매수 금액은 3,450원, 그리고 매도 공략 일자는 2022년 1월 5일, 매도 금액은 5,170원.
이야, 우와.
네, 그래서 보유기간은 약 한 1개월 정도 되고요. 최종 수익률은 한 49% 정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아, 1개월 동안 49%요?
이게 어떤 회사입니까, 이 회사는?
그러니까요.
지금 이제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자회사가 이제 데이터 솔루션이라는 기업인데
네.
네.
디지털 플랫폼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윤석열 대통령 정부의 디지털 플랫폼 정부위원회가 발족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제 디지털 플랫폼 관련주로 쭉 올라갔던 그런 사례입니다. 심지어 인공지능 관련주이기도 하고요.
아, 인공지능.
야, 그러니까 지금 1억을 넣었으면 5천만 원을 벌었어.
네.
야.
아, 또 그렇게 접근하시면 안 되지.
아니, 죄송합니다. 아니, 제 눈에는 이렇게 보여서.
예, 딱 그래요. 우리 수준에는 그런 것만 보여요.
예. 와, 야.
그렇게 접근하면은 주식은 투기로 바뀌어요.
어?
아, 예, 죄송합니다.
네.
예, 이야.
저 몰라서 그랬습니다. 아니, 저 대단하구만.
<laughs> 자, 주식 투자의 우선순위를 알려드릴게요. 수익금보다는 수익률이 중요하고요.
수익률.
네, 수익률보다는 승률이 중요합니다.
수익률,
승률.
네.
승률. 아, 저 이거 진짜로 내가 계속 그래프를 5회 동안 보면서 궁금한 거 이거는 진짜 물어보고 싶었어요.
네. 네.
뭐야?
딱 정해놓습니까? 팔 시기를?
그렇죠.
그랬구나.
목표가를 항상 정해놓고 손절가 또한 항상 정해놓죠.
아. 그러니까 내가 그래프를 보면서 그 생각을 항상 하는 거야.
네.
항상 제일 높을 때 판 게 아니거든. 그래서 이걸 정해놓고 파시는 건가?
그렇죠. 네. 정해놓고 팔죠. 네. 사실 가장 바닥에서 사서 가장 최고점에 판다라는 거는 동화 속에나 나올 수 있는 일이에요.
아, 예.
네, 아무리 저라도.
네네네.
네, 그거는 불가능해요. 신의 영역입니다. 신도 불가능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최하층부터 최꼭대기층 이 중간에서 우리는 공략을 한다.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아.
그런 얘기 있었던 것 같아요. 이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 팔아라.
정확하죠. 그러니까 주식 격언이잖아요. 우리가 이제 주식 투자를 하다 보면은 그런 격언들을 굉장히 많이 듣게 되는데요. 그런 격언들이 괜히 생겨난 게 아닙니다.
실패를 경험하고 성공을 경험하고 이런 것들을 모든 것들 경험하신 분들이 만들어낸 격언들이에요. <laughs> 그냥 나온 격언이 아니라는 거죠. 네.
네.
드디어 오늘의 머니주가 나옵니다. 집중하십시오. 홍주원 소장이 선택한 정보 보안 관련 유망주 머니주 지금 공개합니다.
뭐예요? 난 참 우리에게도 알려주지도 않고.